안 오는 것 같아. 느낌이 딱 없어. 무슨 향이 있나 보다.
와, 진짜 싸다.
진짜 싸다.
뭐 이런 데가 다 있어.
그러니까.
산딸기 샌드 우리 어릴 때 먹던 거.
보름달하고 똑같네?
<laughs> 그러니까. 여기 여기 보름달 이거 아니야? 이게 보름달 아니야?
그래, 보름달. 백 개 사? 아, 이거 맛있어 보인다.
와, 세 개에 이천 원. 어, 밀크 브레드.
세 개 이천 원.
땅콩 크림빵도 있고.
그래. 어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
음, 땅콩 크림.
천 원짜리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디? 자, 일단은 카스테라라고 하는데 꼭 술빵 같이 생겼네요. 어, 푹신푹신한데. 어, 크림도 적당하니 괜찮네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좀 질긴데 <laughs> 많이 달지 않고 괜찮아요. 음, 괜찮네. 천 원짜리 치고는 스폰지밥 먹는 느낌. 딸기맛 샌드.
근데 딸기 맛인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사실.
아, 설탕이 바시락바시락.
우리 어릴 때 먹던.
그리고 음, 음,
아, 진짜 딸기잼. 크림 딸기잼이네요. 이거 안 맛있을 수가 없는데?
음, 음, 사라사라 설탕이 씹혀요.
어, 맛있겠다. 천 원이면 진짜.
생각보다 맛, 생각보다 맛있어.
아.
천 원짜리
네.
못 파는 빵이라고 그러더니 못 먹는 빵이라고 그러더니 괜찮네.
음, 그래요?
가끔 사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